Oh no. 어드레스가 저래서였으나. 이야, 나대로, 너 오늘은 공부 좀 제대로 했나 본데? 물론이지. 어드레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편안하고 안정된 자세를 만드는 거 아니겠니? 오, 제법인데. <laughs> 감탄하기는. 자, 그럼 시범을 보일 테니 잘 보라고. 어때? 이러면 나이스 샷 문제 없다고. 아! 네가 그럼 그렇지. 아이고. 아, 다리 저려. 야야, 가르쳐 줄 테니까 얼른 일어나. 얼른. 아, 다리 저리다니까. 어드레스를 할 때는 말이지. 우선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자연스럽게 서야 해. 그런 다음 엉덩이만 살짝 뒤로 빼는 거야. 이러면 등과 머리는 곧게 펴진 상태가 되지. 여기서 무릎을 아주 약간만 구부린 다음 왼손으로 골프채를 쥐는 거야. 이때 왼손과 왼쪽 허벅지의 간격은 주먹 한두 개 정도로 유지하고, 그리고 여기에 오른손을 살짝 얹어주면 왼쪽 어깨보다 오른쪽 어깨가 약간 내려간 자세가 되지. 이 상태에서 온몸을 10도만 오른쪽으로 돌리면 왼쪽 어깨가 약간 받치게 돼. 바로 이 자세가 가장 제일 좋은 어드레스라고 할 수 있지. 어떻게? 이렇게? 아. 테로야, 어디 가서 내 친구라고 하지 마라. 차마 부끄럽구나. 치, 동감일세.
스윙의 기본 어드레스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보신 순서대로만 잘하시면 훌륭한 어드레스 자세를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물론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겠죠? 등축이 구부정해지진 않았는지, 무릎을 너무 구부리진 않았는지, 어깨에 힘이 들어가 올라가진 않았는지, 볼을 칠 방향은 잘 잡았는지, 스탠스가 너무 좁거나 넓진 않은지, 손과 몸이 너무 붙거나 떨어져 있진 않은지, 이 점들을 주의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스윙의 기본인 어드레스를 탄탄히 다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